이 남자가 집에 돌아온 뒤 첫 번째 일은 이혼하려는 아내에게 단단히 한 수 가르쳐 주는 것이었다. 오직 아내의 첫사랑이 곧 귀국한다는 이유 때문이었다. 그녀는 첫사랑에게 오해를 사지 않기 위해 서둘러 남편과 이혼하고 싶어 했다. 하지만 남자는 이혼을 승낙하기 전 마지막으로 부부가 해야 할 일을 한 번만 더 하자고 제안했다. 아내는 그 말을 듣자마자 당장 남자를 혼내려 들었다. 그런데 남자는 경고하며 오늘 요구를 거절하면 두 사람의 협약 결혼 사실을 폭로하겠다고 했다. 상장 그룹 영애의 사생활에 많은 언론이 관심을 가질 것이라 믿었다. 결국 가문의 체면을 지키기 위해 아내는 어쩔 수 없이 승낙할 수밖에 없었다. 그 결과 그녀의 말이 끝나자마자 남자는 그녀를 허리를 감싸 안아 침대 위로 힘껏 던져버렸다. 다음 날 아내는 절룩거리며 민정국에 이혼을 하러 갔다. 하지만 손에 쥔 이혼증을 보며 아내는 상상했던 것처럼 기쁘지 않았다. 반면 옆에 있던 남자는 의기양양한 모습으로 마치 빨리 이혼하고 싶은 듯했다. 그래서 아내는 남자에게 할 말이 없냐고 따졌다. 하지만 남자는 입을 열자마자 그녀를 화나게 만들어 피를 토하게 했다. 그는 자신이 순식간에 그녀보다 더 예쁜 사람을 찾을 수 있다고 말했다. 그리고 바로 그 말이 끝나자 멀리에서 고급차 한 대가 달려왔다. 차에서 내린 것은 다름 아닌 아내의 숙적이었다. 이어 여자는 거만한 표정으로 남자에게 빨리 차에 타라고 재촉했다. 아내는 듣자마자 남자 앞을 막아서며 자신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바로 그 여자라고 말했다. 그녀는 남자가 그 여자와 어떤 교류도 가지는 것을 허락하지 않겠다고 했다. 하지만 남자는 자신의 정체를 분명히 하라며 이미 두 사람은 이혼했다고 상기시켰다. 이렇게 아내는 남자가 숙적의 차에 탑승하는 것을 묵묵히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. 그녀는 쫓아가고 싶었지만 다리는 이미 말을 듣지 않았다. 차에 탄 후 여자는 단도직입적으로 자신의 목적을 밝혔다. 그녀는 이 몇 년간 남자의 아내와 사이가 좋지 않았다. 복수하기 위해 남자에게 계약 연인이 되어 달라고 초청했다. 남자가 잘 해준다면 미리 정식 연인이 될 수도 있다고 했다. 돈도 받고 미녀도 볼 수 있는 이 일을 남자는 주저없이 수락했다. 그리고 바로 그날 여자의 별장으로